새연교. 우측으로는 스쿠버 다이빙 했던 범섬이 보이고, 좌측으로는 서귀포 시내. 눈 덮인 한라산이 찍히려나? 그리고 앞에 보이는 스쿠버 다이빙의 성지 문섬도 보입니다. 이 섬은 새가 많다고 해서 새섬. 아련한 추억이 스쿠버 다이빙했던 생각이 납니다. 이렇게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고 산책로에서 새연교도 보이고. 경치가 아름답습니다. 다이빙의 성지 문섬, 우측 맨 끝이 잠수함, 그 다음 배가 잠수함 끌어주는 배, 그 다음에 문섬, 조그만 섬, 새끼섬에서 보이는 배가 스쿠버 섬. 다이빙 하고 싶다. 한 바퀴 도는데 양반걸음으로 약 15분, 20분 한번 걸어보는 거 강추합니다.